아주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어, 제일 많이 쓰는 음, 프로그램 하나 소개합니다. 라이트, 라이트샷이라는 프로그램인데 먼저 설치 파일을 어, 클릭합니다. 설치 파일 클릭하면 뭐 영어밖에 없습니다. English OK. 그 다음에 동의합니다. 오케이. 다음. 다음에는 이렇게 뭐 뜹니다. Thank you. 다 깔렸습니다. 여기 보면 키보드에 프린트 스크린 누르면 캡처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끄고 피니시. 이제 캡처 해볼까요? 자, 예를 들어 어, 여러분 원격 학습 올릴 때 동영상 올리고 이제 썸네일 만들어야 될 때 이렇게 올렸으면 키보드에 프린트 스크린 키 요걸 누릅니다. 꼭 누르면 화면이 갑자기 조금 어두워지면서 이렇게 마우스가 보입니다. 그럼 내가 캡처하고 싶은 부분을 마우스를 왼쪽 버튼을 클릭한 상태에서 쭉 드래그합니다. 그리고 누릅니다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여기에는 저장, 저장 버튼, 요거는 복사, 제일 많이 쓰는 게 저장, 뭐 복사 그렇습니다. 요거는 뭐 글자 쓰는 거, 그 다음에 선 그리기. 그래서 저는 뭐 저장, 저장하면 뭐 바탕화면에 저장, 짠. 그러면 바탕화면에 아까 캡처했던 게 뜹니다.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렇게 아, 캡처되어 있는 게 이렇게 파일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화면 캡처할 때 무조건 항상 뭐 컴퓨터 키면 자동으로 얘가 실행되기 때문에 프린트 스크린 이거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부분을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캡처하실 수 있습니다.